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이월 삼일 목요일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함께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위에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무슨 일을 하든지 가장 핵심이 되고 근본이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핵심을 간과하고 엉뚱한 것을 붙잡게 되면 시간을 낭비할 뿐 아니라 문제도 해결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즉, 핵심을 붙잡는 것이 시간을 절약하고 바른 길을 걸어가는 지름길이라는 것입니다. 성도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경이 말하는 모든 계명을 지키고 사랑으로 교회를 아름답게 세우며 날마다 성화되어 가는 데 있어서도 핵심이 되고 근본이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앞부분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한마음으로 한결같은 사랑으로 겸손하게 살면서 다른 영혼들에게 복이 되는 삶을 살도록 권면했던 사도 바울은 이제 오늘 본문에서 그 모든 일들을 이룰 수 있는 신앙생활의 핵심이자 영적 성장의 지름길이 무엇인지 알려줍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사람은 근본적으로 남을 낮게 여기려고 노력한다고 해서 본성이 바뀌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이러한 죄성을 가진 사람이 근본적으로 바뀔 수 있게 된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으로 인한 구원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를 변화시켜 삶과 행실의 변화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하나님이신 자신을 낮추시는 마음이자 죽기까지 순종하시는 마음이요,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사 십자가에 대신 죽으시는 마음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들어간 곳에는 다툼이나 허영이 설 자리가 없게 된다는 것이며 반드시 그리스도 생명의 열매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사랑이 흐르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게 되며 교회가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는 존귀한 도구로 인정받고 칭찬받으며 더욱 귀히 쓰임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높이셨듯이 이러한 마음을 가진 사람을 반드시 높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설날 연휴가 끝나고 이제는 양력으로나 음력으로나 본격적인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를 가장 아름답게 만들어갈 수 있는 지름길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우리와 같은 죄인이 십자가의 복음으로 구원받았기에 근본적으로 변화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처럼 살아가는 길 역시도 오직 십자가의 복음으로만 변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을 가슴에 담고 우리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살기를 실천하는 한 해가 되도록, 그래서 자신을 낮추고 순종하며 불쌍히 여기는 삶을 살아가는 한 해가 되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죄로 영 죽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해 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더욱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종의 형체로 이 땅에 오사 죽기까지 복종하시며 십자가의 구원을 이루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우리가 완악하여 복음의 핵심이 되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지 못하고 우리가 여전히 살아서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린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복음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십자가의 복음으로 자녀의 삶을 살기보다 우리에게 익숙한 세상의 방법으로 교회를 섬기고 성도의 삶을 살려 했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지 못하여 남을 죽이려 했고 우리 자아가 살아있어서 교회가 하나 되는데 어려움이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과 성령으로 십자가의 방법을 알려주셔도 우리 스스로 거부하여 세상의 방법을 따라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입술로는 모든 것이 교회를 위한 것이라 말하지만 실제로는 자신을 위한 것이요, 자신이 죽지 못한 것이요, 다른 사람들을 용납하지 못한 것임을 고백합니다. 그 결과 십자가의 은혜가 가득해야 할 주님의 교회가 인간적인 방법과 세상의 지혜와 온갖 불협화음으로 가득하게 된 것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통해 십자가 보혈의 향기를 맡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뿌려놓은 온갖 탐욕과 욕심과 세상의 냄새를 맡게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우리가 영적인 지름길을 버리고 세상의 걸음을 선택한 모든 죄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은혜가 아니면 인생 자체가 변화될 수 없었다는 것을 알면서도 인간의 방법으로 주님의 교회를 섬기려 했던 모든 죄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이제부터 시작되는 금년 한 해를 주님 손에 올려드리오니 금년 한 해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기를 실천하는 한 해가 되게 하옵소서. 오 주님, 먼저 우리 모든 성도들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신의 십자가와 함께 죽은 자로 여기며 살게 하옵소서. 자신의 모든 과거가 십자가와 함께 죽은 것임을 항상 기억하고 자신을 낮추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저 나 자신이 겸손해야겠다는 생각을 갖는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동등됨을 버리시고 종이 되어 사람이 되신 것처럼 다른 사람을 섬기는 마음으로 변화되게 하옵소서. 오 주님, 우리 안에 자존심이 남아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우리 자신을 버리지 못한 것임을 볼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가 다른 사람의 허물을 지적하며 비난하는 그 자체가 이미 우리 자신이 버젓이 살아있는 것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주님, 이 시간 간구하오니 우리 성도들의 심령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주사 이제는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긍휼이 많으신 주님, 이 시간 간구하오니 우리 모든 성도들마다 예수 그리스도처럼 순종하는 마음을 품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 안에 일어나는 모든 분란이 우리 자신의 불순종에서 시작됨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납득할 수 있는 일에만 수긍하려 하고 우리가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일에는 적절히 불순종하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은 어느 누구도 이해할 수 없고 납득될 수 없는 것이었지만 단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었기에 순종하신 것임을 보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나의 모든 논리와 자존심과 이유들을 뛰어넘어 순종하기를 시작하게 하옵소서. 순종의 시작이 우리 인생의 모든 영적 지복이 열리는 시작임을 볼 수 있게 하옵소서. 성도들에게 나의 뛰어남과 지혜로움과 리더십을 보여주는 것이 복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처럼 순종하는 사람임을 보이는 것이 성도들과 인생의 후배들에게 주는 가장 큰 복이요 선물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성도들 또한 가장 겸손하고 큰 순종을 보이는 자가 가장 존경받을 만한 자요 진정한 리더라는 것을 볼 수 있게 하옵소서. 오 주님, 우리 모든 성도들마다 다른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며 살게 하옵소서. 죄로 가득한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가장 보배로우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순종하시며 구원을 이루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가진 논리로 사람을 재단하기를 포기하고 이제는 십자가의 사랑으로 다른 영혼들을 바라보는 한 해가 되게 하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이 시간 선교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을 축복하오니 그들의 심장에 먼저 십자가의 복음이 가득하게 하옵소서. 낯선 곳에서 고난이 많을수록 십자가로 더욱 충만하게 해주사 사람들로부터 상처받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더욱 주님의 마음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섬기는 곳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게 하시고 겸손과 순종의 열매가 맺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들마다 채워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오늘의 기도에 동참하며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종들 위에 복을 주시고 삼삼삼 기도로 기도의 삶을 사는 종들마다 하나님의 자비가 항상 넘쳐 흐르게 하옵소서. 연휴를 마치고 새롭게 출근하는 모든 성도들마다 복을 주시고 성도들의 가정마다 은혜와 평강과 형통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우리를 사랑하사 자신을 버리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시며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